네, 이, 어, 이혜민 질의하십시오.
네, 조국혁신당 이혜민입니다. 방금 전에 존경하는 어, 이정헌 의원님 질문에 대한 답을 하실 때 깜짝 놀랐어요. 본인 능력 없는 거 지적하면 능력 있는 분들 대폭 기용한다는 거 지금 대통령도 그런 이야기하고 됐잖아요. 케이비에스 어쩌면 좋나요? 후보 이진숙 방통위원장도 대답을 못하는 게 있어서 질문 드립니다. 네, 띄워주세요. 요거 본인 답변이에요. 일본군 위안부 강제동원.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? 본인 답변을.
네, 시대적 상황을 고려할 때 위안부 강제동원을 폭넓게 인정하는 것이 국제사회 방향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본인의 생각을 물었어요. 저는 이거를 이해를 할 수 없으니까 자, 깔끔하게 대답해 보세요.
저도 그렇게
위안부 문제 강제적이었나요? 자발적이었나요?
위안부 강제동원이 폭넓게 인정되고 있다고 답변했습니다.
아니요. 아니요. 강제적이라고 생각하나요? 자발적이라고 생각하나요? 이거 이진숙 방통위원장도 대답을 못 해가지고 물어보는 거예요.
아니, 강습니다.
아니요. 폭넓게 인정되고 있다 이런 거 말고.
저도 그렇게 인정합니다.
그렇죠. 위안부 강제 노동은 위안부에 대해서는 네.
네, 그럼요. 제가 저게 제 대답입니다.
근데 왜 이렇게 뺑뺑뺑뺑 돌려서 이야기를 하시죠?
돌려서 얘기하진 않았고요.
그, 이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어, 역사관에 대한 질문 많이 드렸습니다. 어제 뉴라이트에 대해서 질문을 드렸을 때도 대답을 못 하셨어요. 그 대답을 못한 건 혹시 공정성 때문에 어떤 중립을 지키고자 그런 대답을 못 하신 걸까요?
중립보다도요. 일단 그 질문은 뉴라이트라는 개념 자체가 모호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.
모호하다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어제 말이 안 된다라는 것은 조목조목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제가 역사관 관련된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존경하는 황정화 의원님께서도 지적을 하셨듯이 굉장히 모호한 답변만 있어요. 거기에 대해서 혹시 지금이라도 정정하실 생각 있으십니까?
어떤 게 모호하다는 말씀이시죠?
자, 그러면 다시 물어볼게요. 오일팔에 대해서는 슬라이드, 네, 요걸로 가주세요. 자, 여기에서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, 그 다음에 오일육에 대한, 그 다음에 십이 십이에 대한 논평할 위치에 있지 않다고 생각한다. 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까?
그 앞부분이 보시면요. 정부에서 이미 쿠데타로 규정하고 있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.
그러면 이렇게 토를 달지 마세요. 명확하게 깔끔하게 대답하십시오. 자, 요 앞에 슬라이드로 가보세요. 이거는 십 년 전인 것 같아요. 과거에 일본군 위안부 관련된 리포트를 이제는 런던 특파원으로 계시면서 했습니다. 일본군 만행 비판하고 야만적인 전쟁 성폭력 막기 위해서 국제사회는 피해자들이 진실규명과 보상 요구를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해 나가기로 했다라는 리포트를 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유지하시는 거라고 그럼 이해를 하겠습니다. 맞죠?
네.
네. 그렇다면 혹시 후보께서 이진숙 방통위원장한테 이 질문 드릴 수 있습니까?
제가 왜 이
인터뷰를 한다면.
가정을 전 사장 후보자로 와 있는데요. 그 방통위원장한테 그런 질문 하지 않습니다.
그러면은 왜, 왜 안 한지 혹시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으세요? 제가 이해할 수 있도록. 본인이 그렇게 뚜렷하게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데 왜 못 물어보죠? 자, 그 다음 페이지로 가주세요. 지난번 그 나비 부인 관련해서 케이비에스 이제는 시청자 의견이 이렇게나 많이 올라왔습니다. 박장범 후보는 팔월 십오일 광복절날 기미가요가 나오는 나비 부인 튼 거 적절했다고 보십니까? 어떻게 평가하세요?
부적절했다고 평가합니다.
부적절하죠. 박민 사장도 사과를 하셨습니다. 그런데 오천사백삼십삼 건보다 더 많은 시청자 의견이 올라온 게 있습니다. 무엇일까요? 혹시 추측이 가능하실까요? 모르시겠어요? 그 다음 페이지요. 바로 파우치 논란 관련해서 당시 박장범 앵커 사퇴를 요구한 시청자 청원 현황이었습니다. 더 많은 칠천 명이 넘는 시청자가 사퇴 요구했습니다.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은 지금 사장 후보로서도 아니고 앵커로서도 자격이 없었다. 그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해서 더 험한 꼴 보지 마시고 지금 스스로 물러나는 것이 마땅치 않을까 싶습니다. 내일 또 이어진 청문회에서 계속해서 질의 이어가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